뭐 이거 화음으로 간단하게 해볼까요?
네.
갑니다.
하면 나오죠, 바로.
시작.
You are my everything, always my everything. 언제나 내 맘속에 my everything. 영원히 그대 my everything.
내가 이 노래 모르네.
와.
아, 이 정도. <laughs> 네. 와, 커플 진짜 많이 들었는데.
그쵸, 그쵸.
이게 초등학교 때 제가 너무 명곡이죠.
All love, all love, 왜 이제서야,
왜 이제서야
너 나를 찾아온 거야.
찾아온 거야.
All love, all love, 너를 사랑해.
네.
아,
예.
이거 나중에 아카펠라로 하면 멋있겠네요.
아, 아카펠라로도 좋을 것 같고.
네.
준비해야겠네요.
창섭이 형 없이 하는 걸로.
육성재 없이 하는 걸로.